예, 안녕하십니까. 예, 민법 및 민사특별법 강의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아, 이번 시간부터는 물권의 변동이죠. 먼저 물권의 변동이다라고 하는 거, 우리 앞에서 권리의 변동도 봤습니다. 그 권리 중에 물권의 변동이죠. 예, 물권의 발생, 변경, 소멸하는 과정을 물권의 변동이다. 자, 물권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득실 변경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물권을 취득하고 상실하고 그러는 과정에서 변경되는 걸 얘기한다. 그래서 물권의 변동입니다. 그래서 발생, 변경, 소멸을 의미한다. 그래서 발생, 변경, 소멸도 여타 권리, 모든 권리와 마찬가지로 그 원인도 법률 행위 아니면, 그렇죠. 법률 행위 아니면 법률 행위가 아닌 원인, 법률 행위가 아닌 원인은 법률 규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법률 행위 아니면 법률 규정에 의해서 그 물권 변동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거고요. 먼저 법률 행위에 의한 경우, 그래서요. 우리 민법에 민법 제백팔십육 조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거는 물권에만 적용되는 거예요. 부동산에 관한, 이 동산도 또 해당하지 않습니다. 부동산에 관한 법률 행위로 인한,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법률 행위는 계약이라고 하면 가장 예, 적합할 겁니다. 물론 단독 행위로서 뭐, 뭐 계약으로 증여 같은 것도 있고 매매 계약도 있을 테고, 단독 행위로서 에, 뭐가 있을까요? 뭐 어, 권리 포기 뭐 이런 것들도 있을 테, 있긴 있을 텐데요. 예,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계약이라고 한번 볼게요. 법률 행위에, 법률 행위로 인한 물권의 득실 변경은 등기해야 그 효력이 발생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둘이 매매 계약을 체결했다. 갑하고 을이 갑소유 토지에 관해서 매매 계약을 체결했다. 그리고 대금 완납하고 목적물 인도까지 했다라고 하더라도 을이 소유권을 취득하려면 목적물을 점유한 것만 가지고는 아직 부족하다는 얘기죠. 뭐까지 해야 된다는 얘기일까요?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해야만 그 물권의 소유권을 취득한다. 그 얘기고요. 자, 동산 같은 경우는 예, 동산 물권의 변동 원인이 법률 행위인 경우엔 인도해야 그래요. 동산은 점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인도라고 하는 건 목적물 인도해서 매수인이 목적물을 붙들고 있어야 그 물권 변동의 효력이 발생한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거는 그냥 있다 정도만 아시면 되고요. 구체적으로 앞으로 봐야 될 게 이거거든요. 그래서 법률 행위에 기한, 예, 부동산에 관한 법률 행위에 기한 물권의 득실 변경은 등기해야 그 효력이 발생한다. 물론 이제 나중에 가면 법률 규정에 의한 거, 이 법률 규정에 의한 건 또 암기도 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런 거고, 그러면 이제 다음 내용을 좀 잠깐 보겠습니다. 자, 법률 행위가 아닌 원인, 이건 좀 법률 규정이라고 금방 말씀드렸잖아요. 이때는 등기를 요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백팔십칠 조, 자, 상속, 공용, 징수, 판결, 경매, 기타 법률 규정이다라고 해서 이걸 그냥 경수상판기 이렇게 얘기하죠. 경수상판기.
상판기라고 얘기해서 경매, 수용, 공용징수를 수용이라고 해요. 상속, 판결, 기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거에 관한 부동산에 관한 물건의 취득은 이런 경우에 취득할 때는 물건을 취득할 때는 등기 없이도 취득하죠. 그래요. 그런데 등기하지 아니하면 이를 처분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처분행위 할 때는 등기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다는 얘기는 갑이 사망을 해서 을이, 상속이니까요. 을이 이 갑소유 토지에 대해서 소유권을 사망함과 동시에는 소유자가 된 거야. 등기 없이도 소유자가 됐지만 을이 이 물건을 병에게 처분한다라고 하는 건 처분은 뭐죠? 법률 행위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백팔십육 조에 따라서 얘가 등기해야 되니까 얘한테 등기해 주려면 을이 등기를 갖춰야 되겠죠. 그러니까 상속을 통해서 소유권을 취득할 때는 피상속인이 사망하면 갑이 사망함과 동시에 이 부동산은 을의 소유물이 됐지만 을이 소유권을 행사하고 있다가 제삼자에게 처분을 할 때는 처분할 때는 등기를 해줘야 되죠. 제삼자에게. 그러니까 자기 이름으로 등기하지 않으면 처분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또 기타 법률 규정에 의해서 물건이 발생 또는 소멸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하는데요. 기타 뭐 여러 가지 법률 규정이 있을 수 있겠죠. 여기 경매, 수용, 상속, 판결, 기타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기타. 예, 기타. 이런 것들은 뭐가 있느냐라고 하는데 여기에 이제 대표적인 게 뭐냐면 취득시효예요. 취득시효도 민법 제이백사십오 조에 규정이 있어요. 그런데 취득시효에 의할 때는 이백사십오 조에 규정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등기함으로써 소유권을 취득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이백사십오 조도 법률 규정은 맞잖아요. 법률행위가 아닌 기타 법률 규정은 맞는데 법률 규정에 뭐라고 돼 있냐면 등기하라고 돼 있습니다. 등기하라고. 그래서 주, 주로 많이 봐야 될 건 이거죠. 예, 요걸 좀 보, 네, 특별히 보셔야 되고 뒤에 가면 취득시효 별도로 공부할 겁니다. 그래서 기타 법률 규정에 의한 물건의 발생 또는 소멸을 얘기할 때 부동산 등기 없이도 신축했다든지 첨부는 이제 세 가지가 있죠. 부합, 혼화, 가공 뒤에서 볼 거고 우리 <clears throat> 입문 과정에서 너무 여기 이런 데 신경 쓰지 마시, 않기로 합니다. 그리고 등기해야 취득한다라고 하는 건 점유취득시효라고 해서 이백사십오 조 제일 항 규정에 의해서 법률 규정임에도 불구하고 등기가 꼭 필요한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 걸 얘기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다음에 보시면요. 동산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규정은 있지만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는 거고요. 특별히 입문 과정에 이제 뭐 필요하니까 적어놓긴 했지만 동산 같은 경우에는 뭐 선의취득도 있다라고 하는데 이 선의취득이 우리 시험에는 딱 두 번 출제가 됐어요. 출제가 됐고 선의취득은 동산에만 적용되는 특별 규정이기 때문에 제도적으로 있다라고 하는 정도만 보시고 너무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 십 년, 한 십오 년마다 한 번 정도 출제된다. 뭐 이런 정도로 이해하셔야 되는데 우리 시험엔 또 안 나올 겁니다. 이번 과정에는요.
자, 그 다음에 혼동이다라고 하는 거죠. 이 혼동은 병존할 수 없는 두 가지 이상의 권리가 동일인에게 귀속이 돼서, 예, 동일인에게 귀속이 돼서 그 중에 보존 실익이 없는 권리가 소멸하는 걸 혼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소유권과 제한물권의 혼동이다. 자, 여기서 이제 권리관계 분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등기부의 권리를 분석해 보니까 갑이 소유하고 있던 물건이에요. 여기에 을이 저당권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세 번째 을이 이 물건의 소유권을 취득했다, 샀다 그런 얘기죠. 그럼 이때 이 저당권은 보존할 가치가 전혀 없는 겁니다. 저당권뿐만 아니라 지상권이라든지 전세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이건 보존 가치가 없는 권리이기 때문에 지워지지 않아도 을은 이 저당권을 유지할 필요가 없죠. 그런데 이거하고 비교해서 저당권을 유지할 필요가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저당권을 유지할 필요가 있는 경우가 혹시 이런 모습이 나타날 수도 있지요. 그래서 갑이 소유자이고요. 을이 여기서 지상권자라고 한번 볼게요. 지상권을 가지고 있는데 이 을의 지상권에 누군가가 돈을 빌려주고 저당권을 가지고 있다. 그럼 병이 여기에 저당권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지상권자 을이 세 번째 목적물의 소유권을 취득했다. 그래서 이게 지워졌다는 얘기예요. 가운데 것만 없으면 이거하고 모양이 똑같잖아요. 근데 가운데 저당권이 있다. 즉 이 지상권이 다른 권리자의 목적이 돼 있다. 만약에 을이 소유권을 취득했다라고 해서 을의 지상권이 소멸하면 병의 저당권 부기된 권리도 같이 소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때는 소멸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예외가 있어요. 자, 그래서요. 여기 보면 소유권과 제한물권이 서로 혼동하게 되면 이게 이제 혼동이잖아요. 그러면 원칙적으로 제한물권이 소멸해야 되겠죠. 소유권 속에는 제한물권의 내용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한물권이 소멸한다라고 하는데요. 자, 어떤 경우에 소멸하지 않느냐? 소멸하지 않는 경우도 있답니다. 혼동한 제한물권이, 즉 혼동한 제한물권이 제삼자 권리의 목적이 돼 있다. 이 얘기예요. 이게 여기서 이렇게 보면 쉽게 이해가 되는데 지면으로 보면은, 즉 시험에 나오는 용어로 보면 좀 어려워요. 우리가 이걸 어떻게 빨리 극복하느냐라고 하는 게 중요한 거죠. 음, 그래서 많이 읽고 이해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 내용 보고서 어 이런 경우에는 지상권이 다른 사람의 권리의 목적이 돼 있으니까 당연히 이건 소멸하면 안 되겠지. 자기가 소유권 취득했다 그래서 이게 소멸해서는 안 된다 라고 이해가 가지만 시험 지문에 제삼자 권리의 목적이 됐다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니까 용어 자체가 이제 혼란스러워지는 거죠. 또 하나, 그 물건에 후순위 권리자가 있을 때 그래요. 그러면 요거하고 똑같이 한번 볼게요. 똑같이 후순위 권리자가 있다. 그러면 갑이 소유자고 이번엔 을이 저당권자라고 볼게요. 그리고 세 번째 병이 후순위 저당권을 가지고 있는데 네 번째 을이 소유권을 취득했다. 그럼 지워졌다는 얘기잖아요.
여기에 삼 번에 있는 저당권자 병만 없으면 이 모양하고 똑같은 거 아닙니까? 저당권이요. 그러니까 소멸해야 될 것 같은데 이때 이걸 소멸시켰다라고 하면 병에게는 이익이 되지만 을 자신에게는 손해가 크게 생길 수도 있죠. 이런 경우엔 자기 자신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소멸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혼동한 제한물권이 제삼자 권리의 목적이 된 때는 이 제삼자를 보호해야 될 필요가 있고, 그 물건에 후순위 권리자가 있을 때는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물권을 소멸하지 않습니다. 혼동으로 소멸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게 이제 이게 가장 기본적인 모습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물권법 각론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물권법 총론의 대체적인 내용이고, 물권법 총론에서도 한 네 문제 정도가 우리 출제가 돼요. 우리 시험에 네 문항 정도가 출제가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물권의 종류 앞에서 우리 봤던 뭐 소지, 전지, 저질, 유전과 같은 그런 물권의 종류를 관습법상 물권 이런 걸 물어보는 경우, 경향이 있고요. 또 물권의 효력과 관련돼서 물권적 청구권, 그 다음에 지금 여기는 하지 않았지만 사실은 우리 민법의 범위는 아니지만 민법과 관련이 있다라고 해서 등기의 효력 같은 거 좀 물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권의 혼동, 그 다음에 뭐 등기 청구권, 등기와 관련된 내용들이 조금 내용이 나오는 게 있습니다. 그 부분은 사실은 부동산 등기법에서 다룰 내용인데 우리 부동산 물권 변동과 관련이 있다라고 해서 우리 시험에 한 문제 정도 이렇게 넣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적으로 꼭 알아야 될 내용만 이렇게 봤고요. 이제는 물권 총론이 끝났기 때문에 물권 각론을 하는데, 물권 각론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물권의 각각의 개별적인 효력을 예, 공부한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먼저 소유권하고 점유권을 먼저 공부합니다. 그리고 점유권 먼저 공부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소유권은 소유권 바로 이어서 제한물권을 공부하는 게 합리적이기 때문에 물권의 출발은 소유권이겠지만 우린 여기서 점유권을 먼저 공부하는데, 점유권이라고 하는 건 어떤 물건에 대한 사실상 지배 상태, 이 사실상 지배 상태를 권리로 인정해 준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이 굉장히 포괄적인 권리인 거예요. 어떤 물건에 대한 사실상 지배 상태를 권리로 인정해 줬다. 어우, 그렇죠. 사실상 지배하고 있는 그 상태만 권리로 보겠다. 음. 그러니까 굉장히 포괄적이다. 그러니까 점유권이라고 하는 거는요, 물건을 지배만 하고 있으면 권리로 인정하겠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조금 개념이 어려운데, 제가 혹시 강의를 하다가 시계를 풀러놓고 갔습니다. 근데 여러분 중에 한 분이 그 시계를 습득을 하셨어요. 습득을 하셨으면 여러분은 아, 다음 주에 우리 민법 교수 오면 줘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습득해서 가지고 있다 라고 할 때, 여러분이 이 물건에 대한 소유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 물건에 대해서 나하고 사용수익권 계약을 맺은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제가 흘리고 간 물건 소유자가 누군지 알고 먼저 지배하고 있는 상황에서 혹시 지나가던 그 누구가 네 거냐? 아니다. 내놔라. 그래도 아니다. 나에게 점유권이 있어서 너에게 안 줘도 된다 라고 주장할 수 있는 권리, 이런 게 점유권이에요.
그러니까 이 점유권이라고 하는 건 소유권이나 기타 사용수익권이 있어서 점유권을 주장하는 경우도 있지만 조금 아까처럼 소유권도 없고 사용수익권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점유권을 주장할 수 있다. 그래서 현재 사실상 지배하고 있는 상태가 본권, 즉 소유권이나 기타 지상권 또는 임차권 등과 같이 점유할 권리를 가지고 지배하고 있는 사람도 있지만 단순히 다음 주에 오면은 돌려줘야 되겠다. 그래서 소유권도 없이 또는 사용수익권도 없이 지배하고 있는 경우에도 사실상 지배 상태가 보이면 이걸 권리로 인정해 주겠다라고 하는 게 점유권이죠. 물권 중에 가장 나중에 생긴 권리고 굉장히 포괄적인 권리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점유의 태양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이 점유의 형태와 모양이다 라고 하는데 가끔 여러 가지 책에 점유의 모습이다 라고 하는데 이 태양이라고 하는 말이 이 일본식 표현이에요. 형태와 모양을 그냥 태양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말로 자꾸만 이렇게 순화시키려고 하는데 또 마땅히 딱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말도 없어요. 그러니까 점유, 점유의 형태와 모양이다 이렇게 줄여서 얘기하고 뭐 점유의 모습이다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여기에 자주점유와 타주점유가 있다라고 하는데 자주점유는요, 그야말로 자주, 내가 스스로 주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내가, 내가 이 물건에 소유할 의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하는 점유예요. 진짜 소유권이 있는지 이건 따지지 않아요. 자주점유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매수인이 목적물을 점유하고 있다. 그 매수인이 목적물을 점유하고 있다라는 얘기는 아직 소유권 이전 등기 안 했으면 소유자는 아니다. 그런 의미가 되죠. 아직 소유자는 아니지만 매수인이 목적물을 점유하기 시작했다는 얘기는 어 내가 매매계약을 왜 했을까요? 소유할 의사가 있으니까 매매계약 한 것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소유의 의사가 있는 점유를 자주점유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하는데요. 그럼 소유의 의사가 있는지 여부는 소유자 개인적인 욕심을 가지고 따지느냐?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고, 자, 소유할 의사가 있는지 여부는 그 사람이 점유를 어떤 과정을 통해서 취득을 했느냐. 자, 설명을 드리면 갑이 갖고 있던 물건을 을이 점유하기 시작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을이 점유하기 시작했는데 가서 어떻게 했다는 얘기죠? 매매계약을 체결했다. 둘이 매매계약을 체결을 해서 매도인이 매수인에게 목적물을 인도했다. 그래서 을이 점유를 시작했다. 그럼 을이 점유를 했다는 모습이 아니라 매매계약을 했다라고 하는 모습을 보셔야 돼요. 을이 갑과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목적물을 점유하고 있다. 그럼 매매계약을 왜 했느냐? 소유할 의사가 있으니까 매매계약을 체결했다라고 보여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때는 소유의 의사가 있는 자주점유다라고 하는 거고요.
혹시 매매가 아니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목적물을 점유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목적물을 점유했다는 얘기는 이 사람이 지금 점유하고 있는 모습만 보는 것이 아니라 점유취득의 원인이 뭐냐 이걸 봐야 되거든요. 그럼 이 사람이 목적물 점유할 때 임대차를 왜 했느냐? 소유할 의사가 있으면 매매를 해야지 임대차를 할 일이 아닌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임대차를 하고 목적물을 점유하고 있다는 얘기는 소유의 의사가 없는 점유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걸 무슨 점유라고 하느냐? 타주점유라고 얘기를 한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 여기 보니까 매수인의 점유는 그리고 도인의 점유다라고 해서 이 도인은 무슨 뭐 도인 그러니까 저 멋있는 사람 아닙니다. 도둑놈을 얘기하는 거예요. 도둑놈이 목적물 점유하고 있다. 그러니까 도둑놈을 보호하자 그런 뜻이 절대 아니죠. 갑의 물건을 을이 훔쳤다. 왜 훔쳤느냐라고 하는 거죠. 훔쳤다? 이거 좀 이상하네. 그죠? 절도했다? 뭐 절도나 훔쳤나 똑같은 말이죠. 훔쳤다. 왜 훔쳤을까요? 소유할 의사가 있기 때문에 훔친 거죠. 누구를 보호하느냐 보호하지 않느냐 그런 문제가 아닌 거예요. 얘가 어떤 뜻을 가지고 이런 행위를 했느냐 이거 가지고 판단하는 거죠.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매수인과 도인의 점유는 자주점유에 해당하고 여기는 전부 지상권자, 전세권자는 사용수익하다가 나중에 돌려주려고 계약을 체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의 점유는 타주점유인데 수취다라고 하는 거. 수취는 뭐예요? 이거는 누가 뭐 쪽팔림 아닙니까? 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물건을 창고에 보관을 시킬 때 보관시킨 사람을 임치인이라고 하고 창고 주인이 그 창고를 활용해서 물건을 보관하고 있으면 그걸 수취라고 하죠. 그럼 수취인은 보관기간이 끝나고 그 보관료를 내면 목적물 돌려줘야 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최초의 계약 자체가 내가 보관하고 있다가 돈 받고 나중에 돌려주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계약을 했기 때문에 그거는 타주점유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선의의 점유와 악의의 점유가 나오죠. 여기서 선의의 점유와 악의의 점유다라고 하는 건 좋은 사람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선의 그러면 착한 사람이고 악의 그러면 나쁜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 민법에는 좋은 사람 나쁜 사람 선악을 따지지 않습니다. 그런 여기서 얘기하는 선악은 어떤 사실을 미리 알았으면 악이고 어떤 사실 알아야 될 사항을 미리 몰랐으면 그걸 선이다라고 얘기하는데 어떻게 보면 선의는 우리가 그냥 보통 쓰는 말로 좀 띨띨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고 악의는 약삭빠른 사람이다 이렇게 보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요 선의의 점유다라고 하는 건 어떤 물건을 점유하고 계신 분이 있다는 거예요. 이 물건을 점유하고 계신 분이 있는데 원래 이 물건에 대한 소유권이 있다든지 또는 사용수익권이 있다든지 라고 생각을 하고 목적물을 점유하고 있어요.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사용수익권이 없다. 목적물을 지배할 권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있다고 믿고서 하는 점유를 선의의 점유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악의의 점유는 본권이 없음을 잘 알면서 요거 하나 하고 추가적으로 하나가 더 있죠. 또는 본권의 유무를 의심하면서 하는 점유를 악의의 점유다. 이거 혹시 본권이 없을지도 모르는데 이거 혹시 이런 거 아니야? 이렇게 의심하면서 하는 점유도 악의의 점유다. 자, 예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갑과 을이 갑소유 토지, 예, 건물이라고 할까요? 갑소유 건물에 대해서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는데 갑소유 건물은 이렇게 딱 붙어있는 두 개의 건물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임대차는 요 건물에 대해서 임대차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갑이 가다가 오른쪽으로 들어가라, 오른쪽 건물로 들어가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가운데 길이 있고요. 그래서 임대차는 요거에 대해서 임대차를 했는데 을이 알았다 그러고 오다가 보니까 카톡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길을 돌아서 이렇게 가고 있었어요. 가고 있었는데 을이 야, 이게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잘 모르겠다. 그러니까 갑에게 전화해 보는 거죠. 전화해서 야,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그랬더니 갑이 물어보죠. 가고 있냐 라고 물어봐요. 갑은 이쪽으로 가고 있냐 라고 물어본 건데 어, 가고 있다 라고 얘기했겠죠. 가다가 오른쪽이라니까 라고 해서 들어갔다는 거죠. 그럼 을은 자기가 여기에 대한 임대차는 아니었잖아요. 여기에 대한 임대차였는데 여기에 대한 임대차를 했다고 믿고서 하는 점유를 선의의 점유다 라고 하는데 그 전에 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이쪽 아니면 이쪽인데 오른쪽이라고 들은 것 같기도 하고 왼쪽이라고 들은 것 같기도 하고 에이 이쪽이 더 멋있다, 야 일로 들어가자 라고 해서 점유해서 들어가면서 나는 임차인이다 라고 믿었어도 본권이, 즉 사용수익권이 있는지 없는지 의심을 하면서 점유를 했기 때문에 이거를 악의의 점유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 선의 악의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라고 하는데 선의의 점유자는 목적물의 사용이익, 즉 목적물의 과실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의 점유자가 목적물을 점유하는 과정에서 생긴 이익들은 그냥 선의 점유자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선악을 따질 필요가 있고요. 그다음에 선의 점유자가 본권에 관한 소에서 패소하면 소가 제기된 때로부터 소급해서 악의였던 것으로 간주된다라고 하는 건 이거하고 관련이 있는 거예요. 본권이 있음을 어떻게 해요? 의심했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자, 선의의 점유자는 맞아요. 근데 사용수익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사용수익권이 있다고 믿고서 하는 점유자가 있습니다. 갑의 물건을 을이 점유를 시작을 했어요. 점유를 시작을 했는데 이 점유는 소유의 의사가 있는 자주점유면서 선의의 점유였습니다. 그런데 갑이 가지고 있는 두 개의 물건 중에서 다른 물건을 점유를 시작한 거예요. 이걸 점유했어야 되는데 이걸 점유를 시작을 했죠. 점유를 시작을 했다가 나중에 갑이 와서 왜 이걸 점유하고 있는 거야? 이걸 점유해야지 라고 했더니 나는 이건 줄 알았다. 그럼 둘이 소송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죠. 그 소송이 제기가 됩니다.
소송이 제기가 되면 나중에 여러 가지 권리 관련 서류를 확인해 보니까 아, 이게 아니고 이거다라고 해서 점유자가 패소를 하게 되는 거야. 그러면 현재 목적물을 소유의 의사로 선의의 점유가 시작이 됐어요. 시작이 됐다가 소송이 제기가 되죠. 소송이 제기가 돼도 소송이 패소가 됐다라고 하면 소송에서 패소가 되면 이때부터는 뭐 타주점유다. 뭐 매매했다라고 하는 게 맞겠네요. 자주점유라고 얘기하려면 매매했다 그러면 좋아요. 이거를 샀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이걸 산 거였죠. 그러니까 나중에 갑이 와서 내가 판 물건은 이게 아니고 이거다라고 해서 소송이 됐다. 이렇게 예를 들어 드릴게요. 그래서 소송에서 패소가 됐다라고 하면 이때부터 뭐가 되는 거예요? 이제 이 물건에 대한 점유는 타주점유, 소유의 의사가 없는 타주점유가 되는데 선의의 점유가 악의의 점유로 바뀌는 건 여기서부터 바뀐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지금까지는 선이지만 이때부터 뭐가 된다? 악의의 점유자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건지 이건지 잘 모르겠다. 하지만 이게 더 좋아 보인다라고 했으면 뭘 했다는 얘기죠? 의심을 했다. 그런 얘기죠. 의심하면서 점유를 했기 때문에 악의의 점유로 바뀌어버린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예, 선의 점유자가 본권에 관해서 패소하면 그 소가 제기된 때로부터 악의가 있었던 것으로 본다. 과실 있는 점유와 과실 없는 점유, 무과실의 점유다라고 하는 건 본권이 없음에도 본권이 있다고 믿는데 주의를 충분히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알 수가 없었다. 그럼 과실이 없는 거고요. 또 주의를 충분히 하지, 충분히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 몰랐다라고 하면 그거는 과실이 있는 거죠. 주의를 충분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알 수가 없다. 무과실. 주의를 충분히 하지 않아서 몰랐다. 그럼 과실인 거죠. 그래서 무과실이다 과실이다라고 하는 건 주의를 충분히 했느냐 안 했느냐 이런 문제가 아니라 무과실은 추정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과실, 무과실을 추정이 되느냐 안 되느냐라고 할 때 무과실은 추정되지 않는다. 요거만 그냥 아시면 돼요. 누가 입증해야 되느냐? 자기 스스로가 나는 무과실입니다 라고 입증을 해야 된다. 나머지 뭐 소유의 의사가 있는 자주점유나 선의의 점유 같은 경우는 점유자가 스스로 입증할 필요가 없는데 무과실은 스스로 입증해야 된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점유의 추정적 효력과 관련돼서 점유자는 소유의 의사로 선의, 평온, 공연하게 점유한 것으로 추정이 된다. 그런데 무과실은 추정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무과실은 스스로 입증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특정한 효과에 관해 추정을 받는 자, 즉 자주점유, 선의점유, 평온하고 공연한 점유는 추정을 받으니까 스스로 입증할 필요는 없겠지만 무과실은 점유자가 스스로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된다? 입증을 해야 된다. 이거는 입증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입증 책임이 없다라고 하는 거고요. 전후 양시점에 점유한 사실이 있으면 계속 점유도 추정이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 점유의 권리적법 추정이다. 그래서 점유자가 점유물을 점유물에 대해서 행사하는 권리는 적법하게 보유한 것으로 추정이 된다라고 하는데 이건 우리 본수업 때 가서 좀 더 구체적으로 보시고요. 점유자의 과실 취득은 아까 선의의 점유자는 점유물의 과실을 취득한다 이런 말씀 드렸죠. 그래서 선의의 점유가 굉장히 좀 중요한 겁니다.
악의의 점유자는요, 과실취득권이 없어요. 그래서 수취한 과실을 반환해야 돼요. 반환해야 되는데 자기가 소비했다, 드셨다 그런 얘기죠. 그럼 대가를 보상해야 되겠죠. 또 하나, 그 과실로, 여기서 얘기하는 과실은 mistake, 저 뭐죠? 잘못한 걸 얘기하는 거예요. 과실로 훼손 또는 수취하지 못한 과실, 자기가 소비한 과실 또는 자기 잘못으로 수취하지 못한 과실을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책임져야죠. 반환을 못하면 대가를 보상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요거는 뭐 구체적인 내용이고요. 점유자와 회복자에 대한 책임이다라고 하는 거. 이거는 점유자가 목적물을 점유하다가 진정한 소유자에게 목적물 반환할 때 상호 간의 결산에 관한 문제예요. 이건 여기서 너무 간단하게 본다라고 하면은 잘못된 인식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너무 간단하게 볼 건 아니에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개념만 아십니다. 점유자가 목적물을 점유하고 있던 자가 진정한 소유자에게 목적물을 돌려주면서 상호 간의 결산 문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우리 본 수업 때 좀 더 구체적으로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점유자의 상환 청구권이다. 그래서 목적물을 반환할 때, 목적물을 반환할 때 회복자에게 내가 점유하는 기간 동안에 수리비를 지출했다라고 하면 그런 거 돌려달라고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예, 너무 점유자와 회복자의 관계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구체적으로 봐야 됩니다. 이거는 시험에 늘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 점유자가 목적물을 돌려줄 때 소유자에게 일정한 자기가 지출한 비용들도 돌려달라고 할 수 있다. 상호간에 결산을 하는 과정에 돌려달라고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라고 하는 거, 그 정도만 그냥 여기서 예, 우리 입문 과정이니까 기초 과정이니까 그런 정도만 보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는 소유권에 관해서 계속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